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을 볼 건데요. 최근 도지코인의 움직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맨날 마이너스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정말 진득하게 꾸준히 공부해보고 싶다. 이제는 도박이 아니라 진정성 있게 투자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구독자분들이 계시는 카톡방 들어오세요. 절대 비용 같은 거 요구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천 명이 넘어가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정보도 공유하시고 진단까지 받아서 계좌 치료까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도지로 넘어오시게 되면 이번에 일론머스크의 이 트위터 경영에 대해서 여러가지 소음이 발생하고 있죠. 최근에 광고 수익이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일론머스크 자체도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라 결정적인 한 수를 둬야 될 건데요. 이 트위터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스레드를 죽인다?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고요. 마지막 방법으로는 추가적인 수입 구조를 만들어야겠죠. 바로 그게 뭐겠어요? 트위터에서 현재 개발하고 있는 트위터 코인 도입이죠. 이 트위터 코인만 도입이 된다면 스레드와의 차별화도 둘 수 있고요. 에스엔에스의 인플루언서들이 스레드로 넘어가야 되는 명분이 생기지가 않기 때문에 이번에 트위터 코인이 무조건 도입이 돼야겠고요. 트위터 코인이 도입이 되면 뭐다? 트위터 코인으로 엮일 수 있는 이 도지코인의 급등이 이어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기적으로 보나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나 도지코인은 뭐예요? 이번에 바닥 retest가 나왔으니까 추가적인 방향성은 뭐다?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 선, 일 년 장기 이평선 부근인 백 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마저도 돌파가 되고 안착이 나온다. 그럼 뭐예요? 이 년 장기 이평선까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 뒤에는 뭐다? 바닥에서 짝꿍댕이 쌍바닥과 동시에 큰 하나의 공구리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는 내려와도 뭐예요? 우상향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바닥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 매수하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 손익비가 너무나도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신다고 하시면 제가 정확한 추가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소통방이나 문자로 바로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의 추가적인 방향성이나 추가 매수 타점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단기 매매까지 병행하실 필요가 있겠죠. 어제와 그저께 보시게 되면 제가 단기로 스텔라 매수하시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리플의 수혜도 있겠지만 스텔라만의 자체적인 호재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리플을 못 잡았다면 스텔라루멘을 매수하셔라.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는데 매수가가 어디예요? 백육십칠 원. 딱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죠. 그리고 매도가 어디예요? 이백십오 원. 정확하게 이 년 장기 이평선이죠. N자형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장기 이평이 돌파가 되고 안착이 나오면 그때 또 한번 드리겠다. 이렇게 밥을 지어서 수저로 떠서 입까지 넣어줬어요. 드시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하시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매수하셔야 된다. 이런 타점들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 주 수요일과 금요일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와 피피아이 발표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일정들의 결과에 따라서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성, 개별적인 종목들의 방향성 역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랑 같이 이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꾸준하게 스마트하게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정말 진득하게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그리고 천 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서로 속보들도 공유하고 좋은 자료들까지 한번 공유해보고 싶다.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동일하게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료들도 공유하고 서로 정보들도 주고받고 좋은 타점이 생겼으면 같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이 인생에서 공부랑 독서는 끊임없이 해야 돼요. 정말 끊임없이. 나 이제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공부 더 이상 안 해야지. 이 대학교 나오면 뭐합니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뒤처지는데. 그리고 뒤처지면서 뭐해요? 가난해지고 있죠. 내가 지금 월급만 벌어서 어떻게 해요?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어요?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어, 절대 이룰 수 없으니까 내가 창업을 하던 투자를 하던 제대로 공부해서 이 경험을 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실패할 수가 없다고요. 물론 실패 없이는 성공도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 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배워나가면서 경험도 쌓아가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본격적인 투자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꾸준하게 조금 진득하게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저는 이거 코인 유튜브를 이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십칠 년도. 그냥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코인 유튜버 일 세대고요. 조금 진정성 있게 어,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서 경험을 쌓아보자. 이게 제 채널의 취지이니까요. 관심이 있다면 뭐다? 어, 참여해 보셔라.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